Fitting the task to the man. 그 사람의 생리적, 심리적, 육체적 이런 모든 특징을 고려해서 그 사람에 맞는 작업 환경과 작업 그리고 제품을 디자인하는 큰 철학을 인간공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원래 전공은 학부 때부터 산업공학, 그 중에서도 인간공학을 전공을 하다가 박사는 미국의 터프츠 대학에서 공업 디자인으로 박사 학위를 받고 디자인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2009년부터 Red Dot Award의 디자인 컨셉 부문과 product design 부분에 국내 유일의 심사위원을 하고 있고요. 그와 함께 한 4년 전부터는 K디자인 어워드의 심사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디자인이 중요해짐에 따라서 인간공학이라고 하는 것도 같이 지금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단어에서 오는 약간의 오해가 있습니다. 인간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인체공학 또는 뭐 영어로 얘기하면은 Human Factors 또는 Ergonomics라고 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혼재되고 있는데요. 제가 처음 학부 다니면서 공부할 때만 해도 이 교과서에는 인간공학인데 실제 저희가 배우는 거는 인체공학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인간을 얘기할 때에는 3P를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P는 physical의 P고요. 두 번째는 physiological의 P고 세 번째가 psychological의 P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물리적인 요소와 생리적인 요소 그리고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심리적인 요소를 모두 아우르는 분야를 저희들이 인간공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거에는 그 인체공학, 즉 인간을 그 physical한 요소로만 봐서 뭐 그것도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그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 있을 때 이 요추에 걸리는 힘의 부담이 얼마나 되느냐, 또는 인간공학적으로 많은 부담을 주는 나쁜 자세는 무엇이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다뤘습니다. 주로 인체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인간공학은 인체를 포함을 해서 생리적인 요소와 더 나아가서 심리적인 요소를 다루는 그런 어떻게 보면 종합적인 인간 중심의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어로는 ergonomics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물론 ergonomics도 심리적인 요소를 다루지만 human factors라고 하는 단어가 정말 인간의 심리적인 요소를 다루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인간공학과 human factors라고 하는 단어를 표준어로 사용했으면 하고요. 중요한 인간공학의 철학은 과거에는 크게 fitting the man to the task 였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사람을 어떤 주어진 작업이나 주어진 환경에 사람이 맞춰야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이 있었죠. 일례로 6.25 전쟁 끝나고 미군들이 많은 트럭을 남겨놓고 미국에 돌아갔습니다. 그때 한국 군인들이 그 트럭을 운전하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미국 사람들을 기준으로 한 그 긴 의자에서부터 브레이크나 페달까지 가는 운전을 하려다 보니까 짧은 한국 사람들의 다리로서는 닿지가 않아서 이 워커 밑에다가 이 나무를 대서 일종의 계단같이 만들어서 이거를 연장해서 썼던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대표적인 fitting the man to the task였습니다. 그런데 인간공학의 철학은 반대입니다. Fitting the task to the man. 그 사람의 생체적, 심리적, 육체적 이런 모든 특징을 고려해서 그 사람에 맞는 작업 환경과 작업 그리고 제품을 디자인하는 큰 철학을 인간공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